안녕하세요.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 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사례는요, 젊은 여성분인데요. 왜 저를 찾아오게 되었을까요? 보시면 눈 앞쪽에 흉터가 많습니다. 그리고 눈이 좀 삼백안 증상이라고 하죠. 검은 눈동자 밑에 흰자위가 보이는 증상이 있는데요. 이렇게 쌍꺼풀 수술한 다음에 결과가 좋지 않으면 보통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앞트임 흉터를 과연 고칠 수가 있는 것일까요? 이런 흉터를 자, 좀 자세히 보여드리겠는데, 앞트임 복원 아니면 앞트임 재건 아니면 피부과 한방치료로 과연 정말 고칠 수 있는 것일까요? 효과는 볼 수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눈 앞쪽은 여유분의 피부가 없어서 이걸 잘라내서 봉합할 수도 없고요. 또 덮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눈 앞쪽에 여유분의 피부를 만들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저 수술 결과를 보시면 눈 안쪽을 접어서 넣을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런 사례는 어디를 가도 보기 힘드실 텐데요. 이렇게 저는 심한 앞트임 흉터를 상당 부분 제거하는 그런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